안녕하세요. 코인 시그마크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XRP 현재 차트입니다. 한번 강하게 위로 치고 올렸다가 그 이후로는 2달러 초반 구간에서 조용하게 옆으로 흘러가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죠. 요즘 커뮤니티를 보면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나옵니다. 호재는 계속 나오는데 왜 XRP는 여기서 안 움직이죠? 이제 끝난 거 아니냐? 그냥 다른 코인 갈까? 가격만 보면 진짜 지겨울 정도로 딱 이 구간에 묶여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답답해서 포기하는 분들도 하나둘씩 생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루해 보이는 박스 구간이 진짜로 힘이 빠진 자리인지 아니면 한번 눌러놓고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인지 데이터와 차트를 기준으로 구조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히 곧 갑니다, 참으세요 같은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어떤 가격대와 어떤 흐름이 나와야 XRP가 다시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할 경고 신호는 무엇인지까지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그럼 먼저 지금 이 XRP 박스 흐름이 만들어진 배경부터 차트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표면 가격과 내부 흐름의 괴리입니다. 비트코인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면서 최근 하락분을 꽤 크게 되돌렸고 알트들도 동시에 회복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리는 여전히 극단적 공포에 머물러 있고 시장을 바라보는 분위기는 올라가긴 하는데 왠지 불안하다에 가깝죠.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건 가격과 심리가 서로 반대 방향이라는 점입니다. 가격이 살아날 때 보통 심리도 같이 살아나야 정상인데 지금은 오히려 심리가 더 눌려 있어요. 이건 반등인데 체감이 안 되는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XRP는 더 흥미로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이 최근 10억 XRP를 해제하면서 적지 않은 물량이 풀렸는데 보통 이런 공급 이슈는 단기 흔들림을 크게 만듭니다. 하지만 시장은 거의 동요가 없었습니다. 초반에 약한 매도만 나오고 곧바로 매수세가 들어오며 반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흐름은 공포 매도가 줄어드는 신호입니다. 예전처럼 공급 소식, 패닉 셀, 급락, 이 공식이 더는 강하게 작동하지 않아요. 또 한 가지는 네트워크 내부 트래픽 변화입니다. XRPL 활동이 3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라왔고 계정 설정, AMM 관련 움직임, 스테이블 코인 테스트 트래픽까지 실사용 기반 흐름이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래소 XRP 보유량 감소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군가 계속 거래소에서 가져가고 있다는 뜻이고 이건 공급 압력을 낮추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정리하면 지금 시장은 가격은 흔들려도 내부 데이터는 성장 매집 실사용 증가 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분리해서 봐야 지금 시장의 진짜 방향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이제 XRP 차트를 보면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는 이유가 분명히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자꾸 눌리고 올라가면 저항 맞고 힘이 생기는 듯하다 다시 밀리고, 하지만 구조적으로 보면 이 구간은 단순 하락 구간이 아닙니다. XRP는 최근 2에서 2.2달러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물량이 반복적으로 교환되는 체결 압축 구간, 다시 말해 힘이 쌓이는 자리입니다. 캔들 모양도 중요합니다. 하락이 나올 때마다 강한 꼬리가 달리고 다시 회복됩니다. 급락처럼 보여도 종가는 다시 위에서 마감하는 흐름, 이건 받아내는 세력이 존재한다는 신호입니다.
만약 매도세가 강했다면 이 박스권은 이미 깨지고 1.8에서 1.9달러 아래로 바로 갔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내려갈 타이밍에서도 계속 잡아주는 힘이 들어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하락할 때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강한 하락은 항상 거래량과 함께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래량이 죽어있고 단기 조정만 반복됩니다. 이 흐름은 보통 하락 추세 후반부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이고 방향 전환 직전에 나오는 전형적인 변동성 압축 구간입니다. 즉 고점은 낮아지지만 저점은 더 내려가지 않고 거래량은 약하고 급락해도 회복되고, 이건 추세 전환 직전의 재정렬 패턴입니다. 이제 대응 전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XRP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이유는 가격은 흔들리는데 어디가 지지인지 어디가 무너지는지를 모른 채 그때그때 감정으로 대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사요, 팔아요가 아니라 기준을 잡는 것입니다. 제가 그 기준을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XRP 차트에서 우리가 봐야 하는 기준은 숫자 하나만 딱 잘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시장이 만들어 놓은 의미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 구간들을 기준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눌릴 때마다 계속 살아나는 바닥 방어 구간, 거래량이 없어도 유지되고 급락이 나와도 다시 끌어올려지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지켜지는 한 시장은 아직 하락이 끝나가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올라갈 때마다 부딪히는 전환선, 여길 넘기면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는 구간입니다. 이 전환 지역 위로 안착하면 2.4달러대까지 바로 열립니다. 마지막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추세 생명선, XRP가 본격 반등을 시작한 자리이자 on-chain 매집이 가장 강하게 잡히던 공간입니다. 이 라인이 무너지지 않는 한 추세 자체는 살아있습니다. 즉 지금 XRP 시장은 무너진 시장이 아니라 힘을 모으는 시장입니다. 대응도 감정이 아니라 기준으로 가야 합니다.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시장 상황 체크해서 실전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장을 가장 현실적으로 가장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